자, 이제 체세포 분열을 최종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받은 프린트 중에서 밑에 페이지가 적혀져 있지 않은 그림과 같은 프린트가 있을 거예요. 이 종이에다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볼게요. 첫 번째 문제 뭐라 되어 있냐? 지원기 모세포와 체세포 분열 결과 생성된 딸세포의 염색체 수를 비교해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원기 모세포와 체세포 분열 결과 생성된 딸세포의 염색체 수를 비교해 볼 텐데요. 우선 지원기 모세포의 상태를 보고 그 다음에 딸세포의 상태를 본 다음에 걔네들의 염색, 염색체 수를 비교해 볼게요. 자, 프린트는 육 페이지에 우리 이런 스티커 붙였던 프린트 있죠. 여기를 보면서 어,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지원기 모세포의 상태부터 생각해 볼게요. 이 지원기의 모세포 상태를 생각하기 전에 우선 우리 전기 상태의 세포부터 봅시다. 전기에는 이런 상태로 유전물질이 존재한다라고 했었죠. 전기가 되면 간기까지는 염색사 상태로 존재하던 게 염색체로 응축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전기의 이런 모습이라면 전기 이전인 간기 상태에는 염색사 상태로 유전물질이 존재했겠죠. 그런데 우리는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간기 상태에도 유전물질이 염색체 상태로 존재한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고 어떤 모습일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간기의 마지막 단계는 지투기였었죠. 이 지투기 다음에 전기가 되는 건데, 그러면 지투기에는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냐면 실제로는 염색사 상태로 존재하겠지만 이 지투기에 있던 유전 물질이 응축되어서 전기의 모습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지투기에는요, 이 모습이 실처럼 풀어진 상태로 존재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가정하기를 지투기에도 염색체 상태로 존재한다면을 가정했으니까 지투기에는 어떤 모습을 나타낼 거냐? 전기와 동일한 모습을 나타내겠죠. 그래서 전기와 동일하게 이런 상태로 존재할 거예요. 그런데 지투기 이전에는 어떤 시기를 거쳤냐면 S기를 거치거든요. S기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디엔에이 복제가 일어나요. 그렇다면 S기 전인 지원기에는 디엔에이가 복제되기 이전 모습을 지니고 있었겠네요. 그럼 복제되기 전에는 두 가닥이 아니라 한 가닥으로만 이루어져 있었겠네. 즉 지원기에 유전물질이 염색체 상태로 존재했다면 어떤 모습으로 존재할 거냐면 이러한 모습으로 존재할 거예요. 얘가 S기를 거치면서 염색 분체가 생기게 된 거겠죠. 그리고 지투기가 그대로 흘러가서 전기가 된 걸 거고. 자, 그럼 지원기에 몇 개의 염색체가 존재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림을 그대로 보시면 되겠죠. 지원기에 유전물질이 염색체 상태로 존재했다면 몇 개의 염색체가 존재하고 있죠? 그냥 개수를 세주시면 돼요. 네 개의 염색체가 존재하고 있네요. 자, 이 세포의 모습과 체세포 분열 결과 생성된 딸세포의 염색체 수를 비교하라 라고 했으니 이번에는 딸세포로 가볼 거예요. 자, 딸세포로 가기 전에 한 번 더 복습해 보자면 전기에는 염색사가 염색체로 응축되고 중기에는 전기의 후반부에 핵막이 사라지면서 방추사가 동원체에 붙게 되고 적도면에 배열된다라고 했죠. 후기가 되면 염색분체가 분리된다라고 했고요. 말기가 되면 다시 핵막이 생겨난다라고 했어요. 자, 이제 말기의 세포에서 세포질 분열까지 끝나면 그게 바로 딸세포가 되는 거죠. 자, 이게 만약 여기가 갈라지게 된다면 이 각각이 이제 딸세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분열 결과 생성된 딸세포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포 하나만 보면 되겠죠. 자, 이 세포에 염색체가 몇 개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개 존재하고 있네요. 그럼 첫 번째 문제의 답을 찾아볼까요? 지원기 무세포와 체세포 분열 결과 생성된 딸세포의 염색체 수는 어떠하다? 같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지원기의 염색체 상태와 딸세포가 만들어진 후 염색체 상태는 완벽하게 동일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체세포 분열이 세포를 복제하는 과정이다 라고 했으니 당연히 같은 염색체 수를 가지고 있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해도 무방해요. 자, 그럼 일 번의 답을 한번 써볼게요. 지원기 무세포와 체세포 분열 결과 생성된 딸세포의 염색체 수는 같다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두 번째 문제, 이번에는 지원기 세포와 딸세포의 핵상을 비교해 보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육 페이지 그림을 보면서 핵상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핵상을 읽을 때는 상동염색체가 존재하면 이엔, 상동염색체가 존재하지 않으면 엔이라고 읽으면 된다라고 했었죠. 자, 읽어볼게요. 지원기 세포 볼게요. 자, 얘네 둘이 지금 모양과 크기가 같고요. 얘네 둘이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 즉, 상동염색체가 존재하네요. 그러니까 핵상은 뭐라 쓰면 되냐? 이엔이라고 쓰면 되겠죠. 는 하고 염색체 수를 써주니까 오른쪽에는 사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딸세포의 핵상 읽어볼까요? 이 딸세포의 핵상 읽어볼게요. 자, 얘네 둘이 상동, 모양과 크기가 같죠? 그리고 얘네 둘이 지금 서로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 따라서 딸세포도 핵상이 이엔이고요. 염색체의 개수는 사였었죠. 그래서 는 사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핵상 또한 어떠하다라고 답변하면 돼요. 핵상 또한 같다라고 답변하면 되겠죠. 뭐로 같냐? 이엔으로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문제는 체세포 분열 과정에서 핵 한 개당 디엔에이 양의 변화를 그래프로 나타내 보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제에서 지 원기 핵 한 개당 디엔에이 양이 이라고 설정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 이 모습에 해당하는 디엔에이 양이 지금 색깔을 조금 바꿀게요. 이 모습에 해당하는 디엔에이 양이 이라고 가정을 해준 거예요. 자, 지 원기 다음에 S기를 거치게 되면 디엔에이 복제가 일어날 테니까 복제가 일어나는 과정에서 디엔에이는 이에서 사로 두 배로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S기를 거치면서 디엔에이는 이에서 사로 증가를 하게 될 거고요. 지 투기에는 복제가 완료된 후니까 디엔에이 상대량을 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걔가 그대로 응축되어 전기 상태가 되는 거니까 그대로 디엔에이 양은 사를 유지하게 되겠죠. 자, 중기에도 마찬가지로 유전물질의 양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요. 따라서 유전물질의 양은 사라고 말할 수 있고요. 후기를 보면 후기에 갈라지긴 갈라졌지만 디엔에이의 양은 그대로죠. 핵 한 개당, 즉 세포 한 개당 디엔에이 양은 그대로기 때문에 후기에도 디엔에이 상대량은 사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다가 이 사라는 값이 언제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냐면 말기에 들어오면 변하기 시작하죠. 왜냐하면 말기가 되면 뭐가 생기니까? 핵막이 다시 생기게 되죠. 문제에서 핵 한 개당 디엔에이 양의 변화를 나타내라 라고 했으니까 말기가 되게 된 후에 핵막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핵 한 개만 살펴보면 돼요. 얘만 살펴보면 되는 거죠. 원래 후기 상태여서는 였을 때는 디엔에이 상대량이 사였었는데 말기가 되어서 핵막이 생기게 되면 그걸 두 개씩 나눠 가지는 거예요. 반띵 나눠 가지는 거죠. 그러면 핵 한 개당 디엔에이 양은 얼마라고 말할 수 있냐? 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사에서 이로 절반으로 줄어든 거죠. 자, 이제 이 내용을 그대로 그래프에다가 한번 나타내 볼게요.
처음에 디엔에이 상대량은 이였었고요. S기를 거치면서 이에서 사로 증가하게 되어 디엔에이 복제가 일어나니까. 그러다가 지투기에는 사라는 값을 유지하게 되고요. 지투기에서 전기가 될 때는 염색사가 염색체로 바뀌는 것밖에 없으니까 그대로 사라는 값을 유지합니다. 중기에도 걔네가 적도면에 배열됐을 뿐이지 유전물질이 사라진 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사라는 값을 유지하고요. 후기에도 염색분체 분리가 일어나기는 하지만 세포 전체로 보면 유전물질의 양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서 그대로 사를 유지합니다. 말기가 되어도 핵막이 생기기 전까지는 사를 유지하다가 핵막이 딱 생기게 되면 그때부터는 핵 한 개당 디엔에이 양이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절반으로 뚝 떨어지는 이유는 핵막이 생기면서 유전물질이 반띵 되게 되어 다시 핵 한 개당 디엔에이 상대량이 절반인 이로 줄어든 꼴이죠. 자, 이렇게 이 페이지에다가 내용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